안가에 안내를 받아서 들어갔는데 저희들은 저하고 김봉식 그 당시 서울경찰청장 두 사람을 불러서 그래서 경찰 지휘부 뭐 격려 만찬을 하나 보다 이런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그 음식 준비 같은 거는 안 되어 있고 그 대통령께서 앉아 계셨고 그 옆에 김용현 당시 국방부 장관이 앉아 있어서 좀 그래서 뭐 음식은 나중에 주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들어가서 제가 그 대통령님 맞은편에 앉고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이 김용현 국방부 장관 앞에 이렇게 맞은편에 이렇게 앉았는데 앉자 말자 <laughs> 거의 뭐 의자에 엉덩이를 붙이기 무섭게 대통령께서 굉장히 격앙된 투로 그 현 시국에 대한 불만을 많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야당에 대한 불만 그리고 종북 세력에 대한 어떤 그런 문제의식 이런 걸 좀 한참을 말씀하셨고, 그래서 뭐 상당히 좀 제가 예상했던 분위기와는 좀 사뭇 달라서 좀 당황하면서 이야기를 듣고 있었는데, 그럼 뭐 조금 있다가 그냥 그래서 비상계엄을 하겠다고 해서 제가 좀 많이 놀랐습니다. 예.
네, 6항은 생략하고 7항을 물어보겠습니다. 증인 삼청동 안가에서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경찰이 잘해줘야 한다, 잘 부탁한다 이런 말 들었습니까?
예.
당시 윤석열 대통령이 밤 10시에 비상계엄을 선포한다고 하던가요?
정확한 시간은 말씀하셨는지는 잘 기억이 없는데 하여튼 비상계엄을 하겠다는 말씀을 하셨고, 그리고 나서 뭐 바로 이석을 하셔서 굉장히 조금 당황했던 기억은 있습니다.
증인, 지금 검사님께서 아마 그 이후에 있었던 일도 조금씩 조금씩 그동안 진술하셨던 내용 기준으로 하나씩 물어보실 것 같거든요.
예. 예.
근데 그렇게 물어보시기 전에, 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까까지 진술하신 걸 보면 본인이 이제 안가로 가서 경찰 지도부 격려 회식인 줄 알고 갔다가 음식이나 이런 게 준비가 안 돼 있고 만찬 분위기가 아닌 상태에서 들어갔더니 그 테이블에 대통령하고 국방부 장관이 앉아 있고 본인하고 그 서울청장하고가 그 맞은편에 앉아서 시국에 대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비상계엄을 선포하겠다라는 취지의 말씀을 하셔서 본인이 많이 당황했다.
예, 예. 예.
여기까지 이제 증인이 쭉 말씀을 하셨거든요.
예. 예.
그럼 이제 그 뒤로 혹시 본인이 그 안가에 나오기 전까지 상황 있잖아요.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뭐 보면 아까 이제 그 앞에 있던 증인 말씀을 보면 뭐 거기에 일정하게 뭐 그 쪽지든 메모든 이런 것도 좀 전달된 것 같고, 그리고 뭐 나오기 전까지 또 어떤 얘기가 있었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증인이 지금 말씀하신 시점까지 보면 그렇게 해서 대통령께서 비상계엄 선포하겠다고 하고 이석을 하신 것처럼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즈음부터 해서 그 뒤로 본인 안가 나올 때까지 있었던 일도 그냥 기억나시는 대로 쭉 한번 진술을 해보시면 그거 듣고 그 다음에 검사님이 하나씩 물어보시는 부분 저희가 좀 확인해 볼까요?
예. 이제 비상계엄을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하시고 조금 있다가 김용현 그 당시 국방부 장관이 A4 용지를 하나씩, 예, 나눠줬는데, 예, 거기에는
그러면 그 A4 용지 나눠준 시점에는 대통령은 이미 이석하신 상태예요?
아닙니다. 그 옆에 앉아 계셨고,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받았는데, 그게 사실은 그 A4 용지에, 그러니까 저도 뭐 공직 생활을 30년 이상 했습니다만은, 공직 생활을 하면 크게 그 일반적으로 쓰는 공문서의 어떤 서식이 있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보고하는 보고서 서식이 있는데, 그거는 그 둘 중에 어느 거에서도 포함되지 않는, 그러니까 어떤 뭐 공적인 문서라고 보기에는, 이런 말 하면 어떤가 모르겠지만, 다소 조잡한 수준의, 예, 그런 형식이었고, 그 내용은 그 대통령께서 말씀을 하고 계신 상황이었고, 그 다음 국방부 장관이 문건을 준 상황이라서 그 문건을 집중해서 읽어볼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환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앉아 계신 자리에서?
계속 대통령과 눈을 마주치면서 이야기를 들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얼핏, 그래도 사람이라는 걸 보면 얼핏 보이니까, 거기 보면 맨 윗줄하게 저는 기억이 없는데, 2200 국회, 뭐 2300 민주당사, 뭐 이런 식 이렇게 쭉 있었고, 그 밑으로도 뭐 대충 집중해서 보진 않았지만, 그러니까 그런 식의 어떤, 단순한 정리된 메모 형식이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그게 있었고, 그래서 계속 대통령과 눈을 마주치면서 이제 이야기를 들었고, 그리고 나서 김용현 장관이 뭐라고 설명을 했는지는 기억이 없는데, 거의 A4 용지가 배부된 이후에 얼마 안 있다가 바로 대통령께서 다음은 어디지? 이렇게 이제 하면서 이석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이석을 하시니까 저희들은 당연히 배웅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거고, 그래서 안가, 대문 바깥, 그러니까 현관 지나서 마당 지나서 대문 바깥에서 대통령 일행을 배웅을 하고 저하고 김봉식 청장 두 명만 이제 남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그때 그 김용현 장관도 같이 나갔어요?
같은 차를 타고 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두 명만 남은 상황이었고, 저희들은 이제 안가로 올 때 삼청동 금융연수원 주차장에서 만나서 그 당시 박종준 경호처장 차를 같이 타고 그 안가까지 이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박종준 경호차장이 이동하면서 떠나가면서 대통령하고 같이 이제 떠나갔는데, 떠나가면서 우리 경호처 차를 보내줄 테니까 기다리고 있으면 그 차가 올 거다. 그 차를 타고 금융연수원 주차장까지 모셔드릴 거다. 이렇게 해서 저희들은 뭐 시간이 뭐 그렇게 길진 않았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그 둘이 남아서 그래서 이제 미러쿵저러쿵 이야기를 좀 하고 있는데 차가 와서 그 차를 타고 금융연수원 주차장으로 가서 또 갔고, 그래서 저는 차를 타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김봉식 서울경찰청장이 사실은 개인적으로 이제 대학 1년 선배입니다. 그래서 선배님 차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아, 저는 저녁 먹는 줄 알고 차를 미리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사실 거기에서 서울청장 관사까지는 거의 걸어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선배님 제가 모시다 드릴까요? 그러니까 아, 예, 좀 태워주십시오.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저는 일단 서울 그 사무실 한번 들렀다가 퇴근하겠습니다. 그래서 야, 예 하고 제가 사무실 모시다 드리고 제가 이제 공관으로 이제 들어갔던 겁니다.
알겠습니다.